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산이아우와 첫 능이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약초 매장 웰빙약초마을 이전을 하느라 애써주시고 고생한 분들과 마로니에 나무 아래에서 삼겹살과 능이를 구워 조촐한 파티를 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빌어 약초 매장 웰빙약초마을 이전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가격에 가격.
산이는 바짝 앉아서 고라. 우리 저를 응여주시면 뒤로 빼져가지고. 골라 앞으로 가서 바짝 가서 바짝 달라붙어가지고.
아니야.
그래, 그래 바짝 앞으로 가서.
먹는 건 제가 전문이에요.
아, 그래도 저녁 때니까 시원하네.
괜찮네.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어.
바람만 조금 불어주면 좋은데.
영상에서는 많이. 예, 많이 봤어요.
여기
스타. 1년 300호예요, 유튜브.
<laughs>
예, 1년 300.
뭘 또 가져? 이거 하나.
예.
양채에서 굽게?
아니, 그냥 안 꺼도 될 것 같은데.
아유.
아니, 찌개로 하면 돼.
아, 찌개.
김치찌개.
야, 근데 왜 이렇게 시커먼 거야?
비 맞아가지고. 예.
아, 누가 그랬지.
작년엔 거기서 형님하고 왔을 때 재작년에 하나 봤잖아요.
너무 시커먼 거야. 냄새? 그래.
냄새 좀 맡아보세요.
오늘은 한 열댓 개 있는데 비 맞아서
난 냄새가
냄새?
다 새까맣게 됐어요.
맡아보세요. 난 뭐가 안 맞아요, 냄새가.
이 물은 썩었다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그 냄새.
아, 형님 왜 서치고 그래요?
아, 능이가 원래 묵은끼리 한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응?
귀한 능인데.
너 오늘 몇 개 땄어, 이거 능이?
오늘 골라서 한 두세 개 땄네.
두 개?
세 개.
그죠?
세 개? 아유, 많이 땄네? 거기 가서 맨날 하나 따기씩 못 땄는데.
그래, 다른 버섯들은 안 보이더라고, 거의.
안 보여.
이제 그물버섯도 올라오고.
뭐, 그 수가 아니고.
아, 오늘 능이 삼겹살. 능이를 밑으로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뱉어가. 나는,
너무 힘들어서.
아까 저 한번 먹어봐.
예?
능이. 올해 첫 능이.
버섯 맛있네. 버섯 맛. 아,
이제 고기 드셔도 됩니다.
아, 형님, 능이 맛있어요?
맛있네.
응.
네, 맛있네.
아, 그렇죠. 삼겹살 노릇노릇 거립니다.
아,
삼겹살 잘 익었다.
맛있다. 완전 그 뭐랄까, 이거.
삼겹살 잘 익었어.
능이는 고소 나도 처음 먹어보나 보다. 구워가지고 먹는 거. 이렇게는.
저도요.
아, 그거 워낙 귀하니까.
그러니까.
저도 처음 먹어봐요.
나도 처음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거 처음 먹어보나. 뭐, 닭에 딱딱해 이렇게 녹아가지고 먹는 거 조금 먹어야지.
예. 예. 그렇게는 먹어봤어도 이쪽에
음.
능이를 많이 드시죠.
뜨거워.
어유, 능이향이 끝내주네.
그러니까.
응.
음.
식감도 씹어봐. 그 상태로 싸먹으면 되나? 그냥 먹어야지.
이거 다 익었어.
응.
아, 고기 잘 익었다, 아주.
불 끌까?
물 한번 빼고 빼셔도 돼요.
껐다 했어. 응?
껐다 쳐. 예, 한번 뼈 뺐어.
그래, 그래. 네, 그래. 자,
나만 빼고 다 고생했어.
산이 한마디 해봐.
안 나오게.
기한이 형님을 계시고 다 고생했잖아, 나만 빼고.
자, 이사하신 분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예, 고생 많았습니다.
번창하십시오.
예.
예.
아, 그렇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이 친구가 34년 만에 날 찾아온 거예요. 충남 아산에서. 옛날에 술 사 먹을 돈이 없어서 막걸리만 먹고 그랬잖아요.
아, 그럼. 그, 여기가 고향이 아니야?
고안이. 지금 부모님 산소가 고안에 있어서
고안 중고등학교 다녔어?
예.
고안 학교 다녔어?
예.
광택이하고 동창.
방태희 동창이야?
근데 모르더라고, 광택이를.
아, 몰라? 그 유명 인사를 왜 몰라? 응? 내가 유명 인사인데? 아니, 이형설의 유튜브 보면 거기,
예, 봤어요.
응. 똑똑해네. 머리 팽팽 돌아가고 그래서.
잔머리가 제일 잘 돌아가죠.
아니지.
아니, 많이 먹어. 아, 많이 드시고요.
응? 아, 정말 점심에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이거 뽑아놨어.
응.
아, 고기 잘 구웠어, 아주.
응.
바삭바삭하게.
아, 저 밑에 마을은 찐통인데, 찐통거리인데, 여긴 시원하네.
확 틀리지, 거기하고. 여기 저 처음 내려올 때만 해도 이렇게 안 더웠어. 그래서 에어컨도 필요 없고 선풍기만 잘 쓰다 그런데 지금 작년서부터 확 틀리네.
아, 기온이 올라가네.
오늘 내가 정선 산 다니면서 오늘이 최고 힘들었어.
응. 왜? 땀이 많아서?
더워서.
덥고, 올라가자 얼마 안 돼서 옷이
그러니까 이 정선이
자나.
담으로 다 젖어요.
그렇게 안 그랬었는데 딴 데 더 오래 작년서도 이렇게 더워. 이상.
작년보다 올라가 더 더워요.
나 아까 오는데 15km 전에부터 비가 오더라니까.
그러니까
15km 전에는 햇빛.
에어컨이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 에어컨 사고 많이.
예, 버섯 갖고 와서 같이 드세요.
예.
아, 그 저기 요 능이 있잖아.
예.
같이 올려서 먹어.
요거는 이제 파는 내가 먹으려고 구우고.
아니, 그러면 결혼 안 했어?
네. 결혼했어.
했어요.
근데 왜 혼자 있어? 섹시 어디하고? 휴가 아산에?
집에 있어요. 예.
왜? 휴가라며?
아, 집사람은 또 일도 하고 왔다 갔다 해요.
그럼 휴가를 같이 마치고 그러지 왜 그래?
예, 혼자 다니기 편해요.
<laughs> 그 전에도 그러지만 이 친구 인상이 아주 선해 보이잖아요. 그 대한민국에서 제일 착하고 두 번째가 나고 형님만 한 50%.
네 주변에는 다 착해 사람들이. 나만 빼고.
아니.
네 주변 사람들은 뭐 다 착해.
그건 맞는 말씀입니다. <laughs>
다 봐. 다 착하지.
여기 앉으세요.
아니, 형수님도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여기 주세요.
먹고 내려가자고요. 물 먹어 빨리 당신.
예.
이거 저 능이버섯 하나 먹어봐야 능이 있잖아.
형수님, 버섯 드시고.
식사도 하고 내려가세요.
나 노각 두 개 먹어야 되는데 집에 가서.
형님, 너가 아까 내일 아침에 드시고.
아이고.
내일 아침에 먹고.
<laughs>
아, 집에 가서 형님 귀찮게 하지 말고 여기서 드시고 와세요.
밥하고 저 찌개하고 끝났어요.
그래야겠다.
예, 이게 집에 가서, 예, 집에 가서 또 밥 차리기가 귀찮아.
노각은 내일 아침에 먹어야겠다.
잘하시네. 무쳐야 돼.
형님도 버섯 다 드세요.
아, 형님 나이 먹으면
예.
아니,
그냥 하루에 두 끼는 혼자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런데 형수님한테 세 끼를 다 차려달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영상에서 봤는데, 예? <laughs> 집에 계시던 형수님이 다 차려주시더만, 보니까. 옛날에 영상에서 그 삼겹, 뭐, 고기 구워 먹는 거, 집에서 구워 먹는 게 한번 나왔었다.
간판 저 주문했어?
아, 예.
그 사람은 안 하고 네가 그냥 말로 해서 이렇게?
아, 사진 다 버렸어요.
사진 보내주고. 그럼 이 간판하고 여기 그 어디 저 위에다 밑에? 그 위에다 그 위에다.
밑에서
이제 상호가 문제지 뭐.
상호?
상원 또,
상호만 일명이 하지 마르지 뭐 카페가 그건데 뭐 상호요.
그럼 상원 똑같지.
상호는 똑같지.
산이가 고기는 잘 굽네.
잘 근다니까 아주. 일 잘하시네. <laughs> 고기 잘 굽어 아주. 맛있게 봐.
판다 이거 왜 안 먹으래? 아이.
아, 능이. 아, 예, 드십시오.
여기 드실 거예요, 여기.
아, 형수님 드세요. 자, 그거 먹어요.
아, 드세요. 드세요.
아유, 됐어. 자, 이거 들어. 그래도 먹지 왜 안 먹어?
그 의자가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좋아요.
어, 괜찮아.
딱 좋아.
이제 다 익었어요, 고기.
이게 형님 집에 옛날에 닭 기른다 그랬잖아.
그게 몰라.
어.
아, 저 계란 사 먹는 게 안 되냐 그랬잖아.
어.
맞지?
맞아요.
사료값하고 안 맞아.
그런데 지금 또 다시 키우시더라고. 영상 보니까.
그러니까 그걸 저 병아리를 10,000원씩에 6명, 6만 원에 사온 거 아니야.
<laughs> 그거 왜 또 샀어요?
그걸 봉화까지 가서 사왔대요. 그
그러니까 봉화까지.
그래, 왜 그걸 또 샀어, 그거를.
기름값만 해도 1년 내내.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거지. 내가 그래도 길러가지고 먹는 거 그거야.
예.
그러니까 계산으로 따지면 전혀 하면 안 된다니까.
그것도 고기 알 낳잖아요.
그 날짜별로 이렇게 계란에다 사인펜을 써가지고 직접 까게 해요, 까게. 그게 다 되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신경 써야 된다. 깔려면 또, 아유. 이제 그저 사온 거죠. 알라면 이제 세 마리 저기, 소금 목수 제대로 가져가라 그랬어.
아, 그래가지고 그때 그 닭 모이지는데 귀찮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또 사갖고 기르시네 그랬다니까, 요번 영상 보고.
예. 안 할라 그랬지. 근데 또, 어떻게 닭장 비키는 것도 그냥 안 해. 그렇다니까 사는 신입니다. <laughs> 안 할라 그랬지. 아유, 닭장. 그것도 매일 그 다른 짐승이 매일 밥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못 오면 또 우리 집사람한테 와야 되고.
한 마리 기르든 두 마리 기르든.
어저께 텔레비 보니까 닭 기르던 사람이 여자 자연인이야. 닭 기르던 사람이 앞을 이제 튀어나와서 자유롭게 기르라고 마당을 딱 닭집 옆에 마당을 또 키워놨더니 또 공중에서 잡아먹더래, 이게 매가.
그럼 매 그런 거, 개 하루 종일 먹지.
에? 그래갖고 또 위에다가 그물 쳐서 또 그렇게 놨더라니까.
그래.
<laughs>
그러니까 저 닭도 이렇게 남이면 좋은데, 금방 먹어요. 금방.
이런 거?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형님은 그저 삼겹살 익을 때까지 딱 대기를 하고 있구만.
근데 이렇게 조그만한 걸 주냐?
아니, 형님, 이런 게, 한 잔 더 줄게. 형님, 형님, 한 잔, 한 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잔 더 있어.
됐어, 됐어. 아예 피디님.
아니,
잠깐만, 아유, 나도 좀 먹어가지고.
여기 근무하시는구나.
내 근무해지 그러면서.
일단인데요?
그럼, 국가공무원이야, 나.
<laughs> 짧은 국가공무. <laughs>
내가 약초꾼한테 기한이 형님 자리 그런 거 하나 없냐고 내가 물어보고 있어요.
아니야,
<laughs>
아, 좋다.
아,
일로 내려오려고?
네?
내려올 거야?
아, 내려오려고 그러죠.
아, 내려오면 이제 나한테 상담을 받아, 그러면은.
그럼 백 좀 써야 되겠네.
비롱 지원하려면 이 선배님한테 <laughs> 상담을 받아야
백 좀 써야 되겠네. 백 좀 써야 되겠네.
진짜 여기 살면 비서 갈 필요가 없어요.
아이고.
그러니까요. 어우, 시원한데, 진짜.
돈 들여서.